업데이트 프리뷰 여러분들이랑 같이 볼 건데요.
번째 대규모
자, 이거 나온 지가 삼십팔 분 전에 나왔고요. 저도 이거 본 지가 한 십몇 분 정도 됐을 때 봤던 걸로 기억이 좀 나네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목차까지 정리는 해놨거든요. 하나하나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메인 퀘스트 육막 추가고요. 이 번 크란시아 월드 맵, 삼 번 엘세라 대륙, 드라카스 화산 추가됩니다. 사 번 수련의 전당 망어구 mastery 던전 추가가 되고요. 오 번 네 번째 오베론 각인 추가되고요. 각인. 지금 현재 테레노스, 세크레타, 칼리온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가 더 네 번째 오베론 각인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예상하기로 한 열 개 정도 추가될 것 같고. 자, 신규 영웅 전설 아바타 추가됐고 신규 어빌리티 열한 종 추가와 함께 신규 히든 클래스 추가됐고요. 신규 장비 망토 추가됐습니다. 맨손 저, 전용 무기 권갑 추가됐고요. 시련의 탑 백일 층부터 백삼십 층까지 추가됐고 스탯 최대 투자할 수 있는 게 삼십 포인트까지였지만 삼십오 포인트까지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그 스탯 성배 같은 경우는 시련의 탑에서 한 세 개 정도 추가가 될 것이고 메인 퀘스트 육막 추가가 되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서브 퀘스트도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를 통해 갖고 좀 많이 가져올 수 있겠죠. 총 몇 개일지는 한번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확정소환 맹수의 손끝 카이사 추가됐고요. 신규 탈 것 추가인데 여기서 이제 디테일적으로 좀 봐야 될 것들이 있으니까 각 목차별로 한번 싹 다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메인 퀘스트 같은 경우는 공개가 되어 있는 게 경고, 어스름 무렵, 왕국 후에 잃어버린 왕국, 저물지 않은 태양, 불길한 꿈.
로드나인의 첫.
어, 스탯으로 보게 되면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추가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서브는 얘기가 안 나왔어요. 하나당 십오 장. 자, 그리고 이제 육막 특정 퀘스트 중에서 크란시아 대륙과 드라카스 화산 입장 조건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 깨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퀘스트는 전부 다 밀어야 되는 거니까 그거를 다 밀고 나면은 여러 가지 뭐 얻어질 수 있는 재화라든지 성배라든지 스탯 추가할 수 있는 거, 입장 퀘 같은 것도 깨야 된다는 얘기. 그래서 크란시아 대륙 이제 월드 맵이 추가가 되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거죠. 라인 분들한테도 핵심적이고 중립분들한테도 핵심적일 것입니다. 어, 이유는 나오죠. 뭐 월드 내 다른 서버 사람들이랑 만날 수 있다. 이런 것도 좀 기대해 볼 만하고, 육막 일 장 정찰 완료하고 나면은 입장할 수 있다. 요게 입장 퀘입니다. 뭐 일, 육막 일 장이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깨야겠지. 크란시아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 아이템들이 이런 거죠. 신화 mastery별 무기와 그 다음에 판금, 천, 가죽 요런 방어구들도 전부 다 나온다고 합니다. 분명히 신화는 보스에서밖에 안 나올 거란 말이지. 보스를 먹는 쪽이 어마무시해지기는 하겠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잔재라는 걸 준다고 해요. 요게 이제 월드 맵이고요. 보스는 총 한 하나, 둘, 세 개 정도 나오네요. 어떤 아이템들을 드랍을 하는지는 드랍 시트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고 아까 보셨던 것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보스가 좀 재밌어 보이기는 해요. 탱커를 이렇게 물어 뜯어요.
<laughs> 저거 전투할 때 저 타이밍 잘 이용하면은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몰락의 잔재는 잿더미 피난처 월드 교환 상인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하는데, 잘 보면 어빌리티 추적, 맹독 발산, 수면 유도, 거울 방패, 관통 분석, 약점 분석, 마력 발화, 추격의 사슬, 총 아홉 개의 어빌리티가 여기서 팔아요. 그러면 총 두 종의 어빌리티가 아마 보스에서 나오거나 아니면은 필드 드랍일 수도 있는데, 대신 이제 몰락의 잔재가 드랍이 얼마나 되는지가 중요하겠지만 오백만 개가 필요합니다. 어, 이게 좀 크겠죠. 그래서 어쨌든 신규 어빌리티 십일 종 중 아홉 종은 몰락의 잔재로 팔기는 한다. 근데 과연 쉽게 살 수 있는 것인가는 업데이트가 돼봐야겠죠. 그 밑에 보면 몰락한 왕국의 무기라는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그 로드나잇 온에어 나갔을 때 김효재 피디님이랑 많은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영웅무기 관련해서 쉽게 가져갈 수 있게끔 그렇게 패치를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몰락의 잔재가 천만 개가 들어갑니다. 색깔로 보았을 때는 영웅 색깔이기는 하죠. 보라색이다 보니까. 음, 그래서 영웅 무기 상자인 것인가로 보이기는 하는데, 뭐 나와서 정확하게 이 내용을 봐야겠지만 오, 공개는 안 됐어요. 상자만 공개됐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몰락의 황야 증표인데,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 그 우호도 하다 보면은 우호도로 살 수 있었던 증표 있죠. 증표. 어, 이런 거, 이런 거. 아삼히산의 증표. 요런 것들. 요런 거랑 같은 맥락이지 않을까. 몰락의 황야 증표. 크란시아 대륙에서 사냥만 하더라도 추가 신규 어빌리티와 영웅 무기로 보여지는 상자와 증표 컬렉션까지 할 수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저는 좀 궁금한데요. 아마도 월드 맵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옆에 보시면 오염된 분지와 린드리스가 보여요. 엘세라 대륙이죠. 이 엘세라 대륙의 새로운 지역인 드라카스 화산이 추가된다. 이 엘세라 대륙은 여러분들 크란시아 대륙이 월드이고, 엘세라 대륙은 지금 현재 세르비스, 디엔, 울란, 린드리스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곳인데요. 드라카스 화산은 월드가 아니라 엘세라 대륙에 나오는 로컬 서버 분들끼리 만날 수 있는 그런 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좀 신기한 것들은 전설 장비를 줘요. 일반 몹이에요. 백오 렙째고요. 페르녹스 투구, 페르녹스 아대. 맛있겠는데? 근데 전설뿐만 아니라 밑으로 내려보면 이거죠. 아잠희산 전투망토, 영웅망토예요. 이번에 핵심 장비죠. 일까지만 안전 인챈트고 이부터는 깨집니다. 그래서 영에서 바로 축 발라야 되는 상황이 왔고, 순수. 그래서 영웅 등급 망토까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련의 전당. 요거는 진짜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 드디어 나옵니다. 아라네오나 특정 베나투스 통제를 걸고 거기서 이제 인내 백 작업을 했던 상황인데, 과연 이걸로 얼마나 가능할지는, 얼마만큼의 그 똑같은 상황을 도달할지는 이제 봐야겠죠. 몬스터가 생각보다 좀 많기는 해요. 한 바퀴 뺑 돌면은 한 사십 마리 정도? 그 정도 될 수도 있네.
몹 레벨에 따라 방어구 mastery 경험치가 쌓이는 레벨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몬스터가 칠십 렙이면 팔십 렙까지는 방어구 mastery 던전에서 싸울 수 있을 것 같다. 오 층이 칠십 렙이거든요. 일 층이 삼십 렙, 그러니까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렙 요렇게 몬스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과연 아라네오 베나투스만큼 싸울 수 있을까? 얼마나 걸릴까? 보상이 좋은 몬스터를 잡기 위해서는 이 인내력 백 차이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크거든요. 어, 이거를 먼저 찍은 사람들과 이거를 하지 못해 방어구 mastery 던전에서 찍어야 되는 사람, 얼만큼의 시간이 걸릴지, 그 시간 동안 선이득을 취하는 게 과연 공정하고 평등한 것인지 그런 것들은 좀 알아봐야겠죠. 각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왼쪽에 보시면 테레노스 세크레타 칼리온 문양들이 보이고 그 밑에 이제 주사위 오베론의 각인이 보이죠. 여기는 뭘 찍을 수 있는 것이냐? 요게 이제 사, 팔, 십이 빼고 나머지 짜투리들에 대한 건데 방어력, 근거리 공격력, 치명타, 명중 요렇게 보이네요. 오호, 사 번, 팔 번, 십이 번도 좀 궁금한데 글로벌 쿨 타임? 글로벌 쿨 타임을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보여드리면, 스킬을 쓰게 되면 잘 보세요. 스킬을 쓰게 되면 이렇게 모든 쿨 타임들이 이 초가 돌아가요. 그러니까 스킬을 쓴 직후 이 초 동안은 어떤 스킬도 못 씁니다. 쿨 타임이 돌아온 스킬도 못 써요. 오, 이 오베론 각인에서 글로벌 쿨 타임을 줄여줄 수 있는 글로벌 쿨 타임 감소가 나오네요. 노란색으로 찍게 돼서 대충 영 점 이 초 정도 줄일 수 있어서 사, 팔, 십이 다 찍게 되면은 영 점 육 초 정도 글로벌 쿨 타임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겠네요. 그 외에 물약 회복량, 비율이 아니에요. 그냥 량 자체가 늘어나는 거고, 시전 속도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옵션이라. 그 다음에 명중, over farming 하시는 분들 또는 전투하시는 분들께는 소중할 수도 있죠. 자, 네, 치저, 회피, 지속 피해는 지금 아직까지도 활발하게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단검이랑 지팡이에 대해서 완전 주류픽이라고 말하기에는 애매한 부분이라 조금 뒤로 미뤄지고 있고, 방패 관통은 전방이나 건방을 들었을 때 방패 방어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칼리온 각인에 이제 사, 팔, 십이 제외한 나머지 짜투리 각인에서 방패 방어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상쇄시킬 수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시적으로 상쇄를 시킬 수 있는 것이냐는 아니고, 상대가 방패 방어가 떴을 때 그때 인내무시처럼 수치적으로 사십팔이면 사십팔 관통을 해서 사십팔 데미지를 더 내게 해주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브이피 받는 스킬 피해 감소가 액세서리 이십 강 다섯 부위를 찍게 되면은 피브이피 받는 스킬 피해 감소라고 따로 돼 있는데요. 이 부분은 좀 맛있을 수도 있어요. 전투하시는 분들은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평타를 맞을 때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게 아니라 스킬에만 데미지가 감소시켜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보호막 증가율 다 써봐야겠지만 저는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건 딜러 입장에서 글로벌 쿨 타임 감소, 요거 좀 많이 맛있어 보이네요. 사냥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물약 회복량이라든지 명중이라든지 요 정도? 그리고 저기 파이어로드와 플러스 지팡이 분들 단검의 출혈이나 중독 관련해가지고 이 지속 피해는 칼리온 각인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칼리온 각인으로 지속 피해 도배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나오는 이 오베론 각인 사, 팔, 십이에서 지속 피해 좀 상위 퍼센트로 도배해서, 와, 그러면 어마무시할 것 같긴 한데 요거는 나중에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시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신규 영웅 전설 아바타 추가가 됐습니다. 신규 영웅 아바타는 총 십 종이 추가가 됐는데 아직 전설을 뽑지 못하신 분들 입장에서 이 인연이라든지 아니면은 각 무기 mastery 관련되어 있는 아바타들을 조금 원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런 애들이 추가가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로 나오는 맹수의 손끝 카이사는 확정 소환으로 얻으실 수 있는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찬란한 빛 사명 라엘도 전설 아바타 추가가 됐죠. 밤을 거둔 자 델리게온, 이것도 전설인가? 요거 두 개로 보여지긴 하죠. 자, 그 다음 전설이랑 신화의 이 이펙트가 조금 더 잘 보인다, 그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 어빌리티인데 신규 어빌리티 총 십일 종. 아까 보면은 요렇게 아홉 종을 우리가 구매를 할 수 있었었잖아요. 그리고 추가로 요렇게 열한 종이 추가가 됩니다. 아홉 종을 보게 되면은 추적 같은 경우는 여기 있어요. 거울방패도 있습니다. 업화의 무기는 없어요. 이게 핵심일 수도 있겠다. 업화의 무기. 아, 무기류들이 없네. 업화의 무기랑 혹한의 무기가 없고 나머지 아홉 종은 다 크란시아 대륙 마을에서 전부 다 구입할 수 있게 이렇게 나오네요. 이틀 뒤면은 이게 전부 다 공개가 될 거니까 어빌리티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과연 쓸만한 것인가, 그 태그를 또 쓸만한 태그인지 전부 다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추가적으로 이제 히든 클래스, 제가 지금 히든 클래스 네 개 중에서 결계형성이 없어갖고 나머지 혹한의 기사, 디스트로이어, 고대 수호자까지 전부 다 달성을 해놨고요. 나머지 이거 네 개도 조금 궁금한데 그래도 뭐 나오고 나서 한번 보시죠. 자, 그 다음 신규 장비 망토 관련해서는 옵션을 좀 볼 건데요. 추가 옵션이 붙는 거는 똑같고 방어구랑 인내무시가 붙어 있습니다. 어, 방관도 붙어 있네. 인내무시. 치명타 세팅도 가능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강화를 칠 수 있단 말이죠. 안전 인챈트도 방어가 올라가고 이 강도 방어가 올라가는데 특정 강화 단계에서 팔 강에서 공속 일 퍼센트가 붙네요. 팔 강에서. 아니, 안전 인챈트가 일짜리인데 팔 강에서 공속 일 퍼센트밖에 안 붙어? 음, 뭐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망토 때문에 순수한 강화석 가격이 소폭 상승할 걸로 좀 보이긴 하네요. 무조건 순수로 할 거니까. 자, 그 다음 이제 망토 다음에 나옵니다. 드디어 맨손 전용 무기 권갑 옵션 한번 볼게요. 일단은 무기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무기에 붙는 뭐 치피, 모피, 공속, 뭐 엠피 소모, 감소, 엠틱 등등등 이런 것들이 많이 붙고요. 맨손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스킬을 내려놓는 데 있어서 많은 분들이 엠피 관련해서 좀 갈증을 많이 호소하는 편이기는 해요. 물론 스킬을 몇 개 안 내려놓는다면 그러면 뭐 엠피를 안 쓰셔도 되겠죠. 하지만 뭐 사람 욕심이 그러한가. 공격력이 구속된 시리즈인데 백삼십육이에요. 과연 기존 무기들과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건방 삼백육십오고요. 전투봉 삼백팔십오, 전방이 삼백사십오입니다. 하지만 백삼십육.
음, 전방이랑 단검이랑 데미지가 같다는 게 좀 짜증나고. 근데 여러분들은 대충 뭐 근거리 공격력 어느 정도 달리면은 조금 만족을 하실 수 있을 수준이셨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기대치가 많이 낮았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무기들에 비해서 반 정도밖에 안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도 낮아요. 재련까지 붙이면은 뭐 조금 더 올라가기는 하고, 그리고 뭐 공속에 대한 갈증이 있으셨던 분들도 공속 추가 옵션으로 붙일 수 있고, 치명타는 걸르시고 명중 추가로 더 붙이면은 괜찮을 것 같고, 오버파밍 할 때 그래서 잘 선택하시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저도 약간 좀 회의적이기는 하거든요. 주먹을 다시 해야 되는가? 저는 안 할 것 같기는 해요. 진짜 유지력 말고는 아무것도 볼 게 없고, 전투에서도 사실상 얘가 무슨 씨씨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속 잠깐 좀 빠른 거 조금 빨라. 그것도 전투봉보다도 느려. 아니 그러니까 모든 면이 딱 유지력 아주 쬐끔 빼고는 모든 면이 전투봉이 다 상위 호환이라서 안 할 것 같아. 어. 제 입장에서, 제 캐릭 입장에서 주먹과 전투봉의 단일 사냥 속도는 이 정도 차이기는 해요. 쉴 때는 항상 영구일지를 좀 쓰는 편인데, 주먹이 유지력을 포기하고, 그러니까 물약, 유지력적으로 하면 물약을 아예 안 빠는 사냥터예요. 붉은 억새 라미아 뒷골목. 근데 사냥 속도, 그러니까 권갑에 해당하는 만큼 이 공격력 백오십, 백삼십육이죠. 좀 올라가면 백오십까지 올라갈 거 아니야. 강화까지 하면은 한 기본 공격력 빼고 강화 공격력까지 하면은 한 삼백오십 정도 올라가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거 정도의 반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든든한 조력자 요거를 써서 한 거예요. 그 외적으로 이제 유지력적인 보호막류 전부 다 빼고 사냥 속도만 올렸을 때 한 경험치가 이 정도 나옵니다. 근데 요즘에 단일 사냥 속도가 거의 최고봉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전투봉 입장에서 사냥 속도 올렸을 때 이 정도 경험치가 나와요. 그러니까 주먹보다 전투봉 사냥 속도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가긴 합니다. 이게 내실이 더 안 좋은, 저보다 스펙이 더 안 좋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 사냥 속도 차이가 더 크게 날 거예요. 무기에 대한 의존도가 훨씬 더 높으실 거니까, 무기가 갖고 있는 데미지가 내가 갖고 있는 총 데미지량에 차지하는 비중, 비율이 더 높으니까. 그래서 무기만 꼈다 뺐다 한 상황에서 사냥속도 십오 퍼센트 차이면 뭐 전투력 오만대, 육만대 이런 분들은 더 차이 날 거예요. 그거를 이걸로 커버가 될 것이냐? 안 된다라는 얘기지. 왜냐? 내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 경험치 한 사십삼만 정도 더 먹었어요. 삼 퍼센트 정도 차이라고 보여지죠. 여기서 이제 백오십 정도의 공격력을 올렸을 때 삼 퍼센트? 이게 만약에 십이 강을 찍어서 삼백삼십육이라고 봐도 한 육 퍼센트 정도 차이 날 거예요, 기존보다. 만약에 스펙이 좀 낮으신 분들은 한 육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날 수도 있겠죠. 무기에 대한 의존도가 더 높을 거니까, 비중이 더 클 거니까. 근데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냥 속도는 그냥 보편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족스러울지는 여러분들이 이 권갑에 대한 기대치가 얼마나 높았냐 낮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력은 반이 낮지만 어쨌든 강화를 할 때 강화 수치는 같기 때문에 여기다가 저 조력자 증강까지 끼게 된다면 그래도 낮기는 해요. 계산을 한번 해보고 테스트도 한번 해봐야 되는 상황이기는 하니까 나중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근데 저는 좀 회의적이긴 해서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은 잘 안 들긴 하나, 어, 신섭 초반에는 좀 쓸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 십 강짜리 권갑 정도 들고 초반에는 좀 잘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후반 가면 갈수록 내실이 오르면 오를수록 별로 크게 중요해 보이지는 않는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권갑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실현의 탑 백삼십 층까지 올라가는 거 대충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는 또 대충 별로 안 좋아하죠. 어떤 것들을 주는지를 봐야 돼요. 백일 층 같은 경우는 잘 안 보이지만 영웅 강화석 이십 개 주네요. 그리고 백이 층에 요런 것들 우호도 백 개랑 뭐 등등등. 오르 그 초록색 오르 검은 오르 말고 한 단계 더 위급 그거 한 열 개씩 주는 것 같은데 깰 수 있을지는 조건 투력이 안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쓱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육 층도 영웅 강화석. 오, 이거 요즘에 스킬 재료로 쓰이죠. 시조도 주고 타락 강화석. 백십 층에 성배 줍니다. 뽑기권이랑 찬란한 핵이랑 쓱 한번 보시고요. 비슷하네요. 구성은 계속 똑같네요. 백이십 층도. 백이십일 층부터 전설 강화석 줍니다. 전설 강화석 백이십육 층에서 또 주고요. 그 다음에 백삼십 층 마지막 똑같고요. 성배는 총 세 개 들어있네요. 각 십 층대별로 백십 층, 백이십 층, 백삼십 층 성배 세 개 주고요. 그 다음에 최대 스탯 수치가 좀 바뀐다고 하는데요. 기존까지는 삼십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삼십오 스탯으로 바뀐다? 스탯은 한 열 개 정도가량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긴 하거든요. 어, 나와봐야 알겠지만 열 개 정도 더 늘어난다고 쳤을 때 그냥 만 스택 찍을 거만 딱 늘어나는 수준이라고 보여지네요. 지금 삼십, 삼십, 십오인데 삼십오, 삼십오, 십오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여요. 퀘스트, 그러니까 메인 퀘스트 업데이트랑 그 다음에 이제 시련의 탑에 있는 그 스탯 성배 업데이트 되는 거 보면 시련의 탑에서 세 개, 메인 퀘스트에서 한 여섯, 일곱 개, 서브 퀘스트가 나올지 안 나올지에 따라서 추가로 이 나머지 스탯을 더 찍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좀 결정이 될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서 어쨌든 스탯 최대치가 좀 바뀐다. 그 다음에 이제 확정소환 맹수의 손끝 카이사 볼 겁니다. 맨손 전용 영웅 아바타라고 보시면 돼요. 맨손 전용 영웅 아바타. 맨손 장착 시 재사용 대기 시간 오 퍼센트. 이거 생각보다 큼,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맨손 전용이니까 뭐 그냥 영웅 아바타이신 분들은 공속이 좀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년 꼭 챙겨가시는 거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대망의 탈 것이에요. 라리프가 옵션인데 방어의 방관이야. 완전 사냥용이네. 아닌데 뭐 전방분들은 전투용으로도 쓸만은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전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보유 효과도 좀 중요합니다. 노란색 글씨들을 잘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고, 편자의 피통이면은 무조건 갖고 와야 되겠죠. 재감도 붙어있고 안장에 마갑에는 물약 회복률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라인이신 분들은 이거 무조건 사긴 사야 돼요. 컬렉용으로라도. 중요한 건 중저투력, 무소과금 때 과연 이걸 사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공격력 백삼십을 빼고 방어력 백십 정도를 가져온다? 나쁘지 않을 수도. 사냥 속도에 치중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델폰이기는 해요. 근데 델폰이랑 좀 비슷할 만한 안장에 방관이 붙어있다. 단 마갑에 백삼십 데미지가 안 붙어있다. 이 차이거든 여러분들. 이 차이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음, 방관 풀강 찍으면 구십이고요. 방어 풀강 찍으면은 몇, 몇이더라? 구십이죠. 구십? 음, 구십이면은 이미 고투력들은 방어력이 필요 없는 구간에 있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방어력 구십이면 좀 크기는 크네. 델폰이랑 비교하면 사냥 속도는 공격력 백삼십 차이로서 대략 한 사냥 속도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높게 잡으면 육 퍼센트 정도 차이 날 것으로 예상하고, 대신 방어력 구십을 통해서 유지력이 많이 늘어나니까 타협 볼 수 있을 정도로 사냥 속도가 떨어질 텐데 대신 유지력이 좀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 같아. 플레지를 이미 풀강을 찍으신 분들 입장에서도 좀 생각을 해볼 만한 그런 옵션이기는 해요. 근데 사실 제 입장에서는 라리프가 물론 사냥 속도 좋고 신섭 기준입니다. 이번에는 말씀드리는 거 신섭 기준으로는 어, 이거는 진짜 그 뭐랄까 생각의 차이일 수 있는데 오버파밍 하는 데 있어갖고 유지력까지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저스티스 갈 것 같기는 해요. 저는 하나만 고르자면. 어, 방관은 결국 박혀야 데미지인데 오버파밍은 이제 나보다 훨씬 높은 레벨의 몬스터를 잡아갖고 빠르게 선이득을 취한다라는 명목합니다. 신섭 기준 쌀먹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아니면은 라인 분들 중 빠르게 빠르게 치고 올라가시는 분들, 그분들 입장에서는 라인 기준으로는 leveling도 중요하니까 나이트 스피어겠지만 중립 기준으로는 특히나 회사원분들은 유지력이 중요하니까 저스티스. 이 친구는 이미 내가 빗방이 잘 안 나는 사냥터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의 라리프가고요. 더 높은 몬스터를 잡으려면은 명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명중 백육십 어마무시한 거라서 저는 아마 신섭 가게 되면은 나이트 스피어 아니면은 저스티스 둘 중에 하나 갖고 올 것 같습니다. 근데 나이트 스피어로 갈 수 없는 사냥터를 저스티스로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도 저스티스를 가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스펙이 올라갔다 그럼 당연히 델폰을 구해야겠죠. 그래서 초반용으로는 얘네가 좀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델폰이랑 비교할 때 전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델폰을 포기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떼쟁 나갈 때는 또 얘가 <laughs> 괜찮을 수도 있어. 방어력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성향 차이인 것 같고, 정말 그 천오백 다이아 주고 신규 탈 것, 캐시 탈 것 중에서 정말 쓸만한 거 오랜만에 그 마음 놓고 쓸만한 거 델폰급으로 마음 놓고 쓸만한 거 나왔다고 보여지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대규모 업데이트 관련해서 디테일 쪽으로 이설렁님께서도 정말 많이 말씀해 주셨지만 후딱 삼 분 사십 초 만에 끝난 건데, 여기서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여러 가지 포인트 포인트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 정리해가지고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따뜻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다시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건이었습니다.